고!
음식! 아, 음식! 아, 그럼.
The 사람, the people.
사람! 아,
지금 보시면 말이죠.
음식! 아.
축제 가장 재밌었던 거.
다른 전략을 세우고 있거든요. 자, 언덕에서 사람이 같이 올라가는 거죠.
문화와 공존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 고래축제 마지막 날인데 이번 고래축제 소감 한마디.
아, 이번에는 저희가 고래를 보호하는 캠페인으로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선박에서 나오는 플라스틱을 모아서 여러 가지 제품들도 판매를 하고 그 체험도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네, 호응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아해 주셨네. 이것도 많이 나갔습니까?
엄청 많이 나갔습니다.
아, 작년 고래축제에 비교해서 좋다 나쁘다?
완전히 좋죠.
크기로 비교하면 손으로 완전 좋아졌네.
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신 관계자 여러분.
레!
내년에도 또 오세요.
축!
축제 중에
제!
제일이다.